네, 안녕하십니까. 강연자 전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야기를 하나 하고 들어갈 건데요. 혹시 학교폭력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학교폭력이라는 단어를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되게 좀 나쁜 행위라는 거는 알고 있으시겠죠? 근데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심리 상태는 어떨까요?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심리 상태는요, 정말 다를 수도 있겠지만 학교폭력 피해 학생은 겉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데 마음으로 정말 많이 애쓰고 있고 정말 힘든 시간들을 걸어 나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 피해 학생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그날의 기억을 잊지 못하고 힘든 시간들을 많이 걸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고 저에게도 그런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요. 저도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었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그날의 이야기를 많이 잊진 않았지만 어, 많이 무뎌지고 많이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는 걸 정말 많이 좋아하게 됐어요. 어, 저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었었는데 그날의 시절을 이야기를 해보자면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많이 다니면서 방황을 많이 했었는데 그 친구들 가족보다 학교 친구들을 더 좋아했어요. 그래서 더 우선시했던 게 좀 친구들이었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가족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걸 보게 되었는데 제가 좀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정말 아프다는 걸 직접적으로 보게 되니까 이게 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피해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한테 끌려가서 거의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정도 집단적으로 구타를 당했었어요. 이게 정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많이 힘들었는데 집단 구타를 당하면서 내가 꾸미는 걸 정말 좋아했는데 머리도 막 남자처럼 잘라버리고 막 고문 같은 것도 시키고 모욕 같은 것도 많이 당하고 남학생한테 주먹으로 얼굴을 맞아서 음, 심각하게 맞아서 정신을 잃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가 정신을, 정신을 잃었었던 그런 순간에는요, 밤하늘에 핀 꽃처럼 그리고 밤하늘에 핀 별들처럼 그렇게 밤 하늘에 핀 별들처럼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반짝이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거를 꿈꾸면서 살았는데 내 인생이 이대로 정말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가해 학생들이 제게 하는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이 뭐였냐면, 이건 그냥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었어요. 저를 어느 폐가로 데려가서 밖에다 그냥 죽여버린다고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그 말을 들은 순간 머릿속으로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부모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게 어렸을 적부터 무슨 일이 생기면 부모님의 핸드폰 번호를 기억하게 하고 음, 주변에다가 도움을 청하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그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식당에 도착을 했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식당 손님들이 다 제, 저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거 생각도 안 나고 말도 안 나오고 숨도 막 못 쉬겠어가지고 그대로 정신을 잃고 또 쓰러졌어요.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서 경찰서에 도착한 걸 알았는데 다행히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부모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날의 기억을 잊는다는 건 제게는 아주 큰 벽이었습니다. 정말 크고 큰 산이었고 큰 벽이었어요. 그런데 새로운 시작을 꿈꾸면서 고등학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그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운동선수라는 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종목은 스포츠 클라이밍인데 그 스포츠 클라이밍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운동은 어떤 스포츠냐면요. 암벽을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그 꼭대기를 찍고 줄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산악 레저 스포츠 운동입니다. 그 운동을 하면서 하면 할수록 내가 늘어나는 게 보였고 그 운동을 하면서 내가 능력이 어느 정도로 올라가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운동이 아니었다면 나 자신을 찾을 수 있는 터닝 포인트를 찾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스포츠 전공이 아닌 경호학 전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보다는 내 힘으로, 오로지 내 힘만으로 주변 사람들을 지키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다신 그날의 기억에서 나가, 나가 떨어지기 싫어서.
그래서 학과에 제가 경호학과를 다녔는데 경호학과의 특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경호원이라는 직업도 가질 수 있었고 보안요원, 보안안전요원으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가장 깊게 생각하는 그런 날이 생각이 나요. 가장 뜻깊었었던 날인데 그때 제가 현장 업무를 맡으면서 좀 길게 업무 일정을 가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브이아이피 분들의 신변을 보호하는 업무를 맡았었는데 업무 일정 마지막 날에 남한강에서 현장 업무를 맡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주변을 경계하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있었던 제가 맡았었던 브이아이피 분이 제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를 이렇게 가르치면, 이렇게 저를 가르치면서 정말 정말 되게 멋있는 여경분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덕분에 이 업무 일정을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요. 저는 그 말이 조금 많이 그날 자체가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보람 있었고 너무 뿌듯했어요. 그날 이후로 정말 많은 일을 했었고 정말 많은 경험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때의 아픔을 딛고 다시 극복하고자 하고 그리고 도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날의 기억으로 정말 힘들고 괴롭고 우울한 날이 있으면 한 발자국이라도 걸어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전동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